창밖을 보면 하루가 천천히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불빛 하나둘씩 꺼지고 집 안에는 고요함만 남는 이 시간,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찾아오셨을까요? 혹시 가슴 한편이 답답해서, 아니면 이유 모를 불안감이 밀려와서, 혹은 그저 혼자 있기 힘들어서 이곳에 머물게 되신 건 아닐까요? 괜찮습니다. 이곳은 그런 마음들이 잠시 쉬어가는 곳입니다. 아무 말 없이 그냥 듣기만 해도 좋고 눈을 감고 숨소리에만 집중해도 좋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가벼워질 수 있도록 천천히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살다 보면 별일 아닌 것 같은데도 마음이 자꾸 불안해질 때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런 순간이 더 자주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몸은 예전보다 느려졌는데 마음은 오히려 더 예민해진 것 같고 작은 일에도 쉽게 흔들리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지요. 부처님은 이런 마음을 생각의 바람이 일으킨 파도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작은 걱정 하나가 마음 전체를 흔들어 놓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진짜로 두려워하는 건 무엇일까요? 사실 우리는 이미 일어난 일보다 앞으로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을 더 두려워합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머릿속에서 수십 번, 수백 번 되풀이하며 스스로 불안을 키워나가는 거예요. 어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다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온갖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며 며칠을 괴로워합니다. 자녀가 전화를 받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걱정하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친구와의 사소한 말다툼 하나도 며칠 동안 마음에 걸려 밤잠을 설치게 만듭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막상 그 일들이 현실이 되면 우리는 생각보다 잘 견뎌낸다는 것입니다. 검사 결과가 안 좋아도 치료 방법을 찾고 자녀는 바빠서 전화를 못 받았을 뿐이고 친구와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결국 가장 고통스러웠던 건 실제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상상하며 보낸 시간이었던 거죠. 불안이 밀려올 때는 없애려고 애쓰지 마세요. 불안을 없애려고 하면 할수록 불안은 더 커집니다. 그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아, 지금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구나. 내가 불안을 느끼고 있구나. 그냥 알아차리기만 해도 됩니다. 불안은 잘못된 것도 아니고 부끄러운 것도 아닙니다. 단지 마음이 보내는 신호일 뿐입니다. 그리고 잠시 멈춰서서 숨을 느껴보세요. 숨이 코끝으로 들어올 때의 시원함, 가슴이 부드럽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느낌, 숨을 내쉴 때 어깨가 스르륵 풀어지는 그 감각, 생각보다 많은 불안이 그 순간, 그 호흡 속에서 조용히 잦아듭니다. 마치 파도가 밀려왔다가 저절로 빠져나가듯이 말이에요. 가족이란 참 묘한 존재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면서도 때로는 가장 큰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가족에게 서운함을 느끼는 건 누구나 겪는 일입니다. 오히려 가까운 사이라 더 큰 기대를 걸게 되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마음이 더 깊이 아프지요. 나는 이렇게 많이 해줬는데 왜 저 사람은 내 마음을 몰라줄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힘들 때 위로 한마디 해주길 바랐는데 아무 말 없이 지나치는 남편, 연락 한 통 없는 자녀, 내 사정은 이해하려 하지 않는 부모님. 그럴 때마다 마음 한편이 저리고 외로워집니다. 부처님은 관계의 괴로움이 대부분 기대와 현실의 차이에서 온다고 하셨습니다. 상대방이 무심해서가 아니라 내 기대가 너무 앞서 있었던 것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우리는 모두 다른 사람입니다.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표현하는 방식도 다르고 지금 처한 상황도 다릅니다. 내가 힘들 때 위로가 필요한 것처럼 상대방도 지금 자기 인생을 버티느라 여유가 없을 수 있습니다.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날따라 컨디션이 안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내가 바라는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남편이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안 했어요. 그래서 늘 서운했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아파 누웠을 때 남편이 묵묵히 죽을 끓여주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 사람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사람이구나. 관계는 흐르는 강물처럼 늘 변화합니다. 어제 가까웠던 사람이 오늘은 멀게 느껴질 수도 있고 지금은 서운한 사람이 며칠 뒤에는 가장 따뜻한 위로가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변화 자체를 문제로 보지 않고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바라보는 마음의 여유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부드럽게 말로 표현해 보세요. 나는 이럴 때 이런 말을 들으면 힘이 나. 내가 힘들 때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이런 식으로요. 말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는 것이 마음입니다. 상대방은 여러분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필요한지 정확히 모를 수 있습니다. 가족에게 이해받지 못한다는 그 마음 자체가 사실은 여러분이 그 관계를 그만큼 소중히 여긴다는 증거입니다. 아무렇지 않은 사람에게는 서운함도 생기지 않으니까요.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친구들은 각자의 생활에 바쁘고 자녀들은 자기 인생을 살아가고 배우자마저 함께 있어도 멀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젊을 때는 해야 할 일도 많고 만나야 할 사람도 많아서 외로움을 느낄 틈이 없었는데 세월이 흐르면서 홀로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그 시간 속에서 외로움이라는 감정이 조용히 고개를 듭니다. 외로움이 밀려올 때 우리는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부족해서 사람들이 떠나는 건가? 내가 매력이 없어서 혼자 남은 건가? 이렇게 자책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외로움을 결핍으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홀로 있음은 지혜의 밭이다라고 하셨지요. 외로움은 내가 부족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이 더 깊어져서 더 섬세해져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많은 사람과 얕게 관계를 맺어도 괜찮았지만 이제는 깊이 있는 관계를 원하게 됩니다. 형식적인 만남이 부담스러워지고 진심이 통하는 사람만을 원하게 되는 거죠. 주변 사람의 수가 줄었다고 해서 인생이 비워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내 마음에 맞는 인연만 남는 정리의 과정입니다. 예전에는 일주일에 몇 번씩 만나던 사람도 이제는 부담스럽고 한 달에 한 번 만나도 편안한 사람이 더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숫자가 아니라 질이 중요해지는 시기인 거예요. 그리고 외로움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나 자신과 깊이 만날 수 있습니다. 평생 누군가의 엄마로, 아내로, 남편으로, 직장인으로 살아오면서 정작 나라는 사람을 제대로 들여다볼 시간이 없었지요. 외로움은 그 시간을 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 마음 맞는 인연, 한 사람 혹은 혼자서도 편안한 나 자신과의 관계가 깊어진다면 외로움은 고통이 아니라 고요함으로 변합니다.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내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외로움은 여러분을 힘들게 하려고 온 게 아닙니다. 오히려 조금 쉬어가도 된다. 이제는 나를 돌아볼 시간이다라고 말해주는 마음의 초대장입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으면 마음까지 함께 흔들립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여기저기 쑤시고 조금만 무리해도 며칠을 끌고 병원 갈 일이 잦아집니다. 작은 증상 하나에도 불안해지고 혹시 큰 병은 아닐까 걱정하며 밤잠을 설치기도 하지요. 부처님은 고통을 두 가지로 나누셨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몸의 고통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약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고 아무도 피할 수 없는 세월의 흐름입니다. 이건 첫 번째 화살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왜 나만 아플까? 앞으로 더 심해지면 어떡하지? 가족들에게 짐이 될까봐 무섭다. 이런 생각들로 스스로를 더 괴롭힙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화살입니다. 첫 번째 화살은 어쩔 수 없지만 두 번째 화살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를 더 괴롭게 하는 건 몸의 통증이 아니라 마음의 통증입니다. 무릎이 아픈 것보다 이제 산책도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더 우리를 슬프게 만듭니다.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보다 치매가 오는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이 더 우리를 불안하게 합니다. 그럴 때는 몸을 나와 동일시하지 말고 잠시 떨어져서 바라보세요. 몸은 나의 일부이지만 나의 전부가 아닙니다. 몸이 약해졌다고 해서 내 인생 자체가 약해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몸은 예전 같지 않아도 마음은 더 단단해질 수 있고 지혜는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어떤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에는 등산을 좋아했는데 이제 무릎이 안 좋아서 못 가요. 처음엔 너무 속상했죠. 그런데 이제는 집 근처 공원을 천천히 걷는 게 좋더라고요. 산을 오를 때는 정상만 보고 올라갔는데 이제는 주변 풍경을 천천히 보면서 걸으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요. 몸이 느려지면서 오히려 삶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된 거죠. 빨리 달리지 못하니까 천천히 걸으며 주변을 보게 되고 많은 걸 하지 못하니까 정말 소중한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몸에게 한번 말을 걸어보세요. 여기까지 나를 잘 데려다줘서 고마워. 평생 쉬지 않고 일해줘서 고마워. 그렇게 몸을 원망하는 대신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면 마음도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 살아온 시간을 돌아보면 마음이 저릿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 조금 더 잘했어야 했는데 왜 그렇게 말했을까? 그 기회를 놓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 사람에게 더 잘해줄 걸. 나이가 들수록 이런 후회가 자주 떠오릅니다. 젊었을 때는 앞만 보고 달려갔기 때문에 뒤돌아볼 여유가 없었는데 이제는 가끔 멈춰서서 지나온 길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때마다 보이는 건 빛나는 순간들이 아니라 아쉬움과 후회뿐이죠. 그때 자녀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부모님께 더 잘할 걸, 그 일을 더 열심히 할 걸. 이런 생각들이 밤마다 찾아옵니다. 부처님은 후회를 두 가지로 나누셨습니다. 하나는 이미 끝난 일을 붙잡고 괴로워하는 후회, 다른 하나는 더 잘 살고 싶은 마음에서 생기는 후회입니다. 첫 번째 후회는 괴로움만 남기지만 두 번째 후회는 성찰을 돕는 지혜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기에 부족했던 과거의 선택도 당시에는 그 선택밖에 할 수 없었을 만큼 최선을 다한 결과입니다. 그때의 나는 그때의 지혜로 살았고 그때 알고 있던 것 안에서 가장 좋은 선택을 했던 거예요. 지금의 후회는 지금의 내가 그만큼 자랐다는 뜻입니다. 과거의 나를 지금의 잣대로 판단하는 건 공평하지 않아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선택할 수 있다 해도 과연 정말로 다르게 했을까요? 어쩌면 똑같은 선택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의 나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었으니까요. 후회가 밀려올 때는 억누르려 하지 마세요. 억누르면 오히려 더 커집니다. 그 대신 부드럽게 인정해 보세요. 아, 내가 저 일을 떠올리며 마음이 아프구나. 그때 그렇게 하지 못해서 지금도 미안한 마음이 있구나. 그렇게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마음은 조금씩 가라앉습니다. 그리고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지금 이 순간은 바꿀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 더 잘하지 못한 게 후회된다면 지금이라도 전화 한 통 드리세요. 친구에게 상처를 준 게 마음에 걸린다면 지금이라도 사과하세요. 그렇게 후회를 오늘의 작은 실천으로 바꾸는 것, 그게 진짜 후회를 치유하는 방법입니다. 돈 걱정, 이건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하는 걱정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걱정은 더 구체적이고 무겁게 다가옵니다. 내가 아프면 어떡하지? 연금만으로 살 수 있을까? 자녀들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이 밤마다 찾아와 잠을 설치게 만듭니다. 이 걱정은 단순히 금전적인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에 대한 불안에서 오는 감정입니다. 젊을 때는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넘겼던 일들도 이제는 마음을 크게 흔들지요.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고 건강이 나빠지면 의료비도 걱정되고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수입은 한정되어 있으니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처님은 걱정이 생기는 이유를 미래를 붙잡으려는 마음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미래는 잡을 수 없는데 잡으려 하니까 마음이 괴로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미래 전체를 한 번에 해결하려는 게 아니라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을 하나씩 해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쓸데없는 지출 하나를 줄이는 것, 집에 있는 물건을 정리해서 꼭 필요한 것만 남기는 것, 작은 텃밭이라도 가꾸어 직접 채소를 키워보는 것, 동네 도서관에서 무료로 책을 빌려 읽는 것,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마음의 안정을 만듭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돈에 많고 적음이 행복을 결정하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기본적인 생활이 가능한 수준은 필요하지만 그 이상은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분은 큰 돈이 있어도 항상 불안해하고 어떤 분은 적은 돈으로도 만족하며 삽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며 여러분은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내셨습니다. 아이엠에프도 겪었고 코로나도 견뎠고 크고 작은 위기들을 모두 넘어왔습니다. 그 강함과 경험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을 단단히 세우는 것, 그게 결국 내일을 바르게 만드는 길입니다. 나이가 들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좁아집니다.
예전에는 명절만 되면 친척들 만나느라 바빴고 주말마다 모임이 있었고 늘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만남들이 부담스러워집니다. 형식적인 인사와 겉도는 대화가 피곤하게 느껴지고 차라리 집에서 조용히 쉬는 게 더 편안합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이기적인 건가? 사람을 멀리하는 건 잘못된 거 아닐까? 하지만 이건 잘못된 게 아니라 마음이 정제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마음에 맞지 않는 관계를 억지로 유지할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닫는 시기인 거예요. 부처님은 인간관계를 사계절에 비유하셨습니다. 봄처럼 금방 찾아왔다 사라지는 인연도 있고 여름처럼 뜨겁고 강렬하지만 금방 식는 인연도 있으며 가을처럼 깊고 성숙한 인연도 있고 겨울처럼 조용하지만 오래 머무는 인연도 있습니다. 젊을 때는 봄과 여름의 인연이 많습니다. 활발하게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열정적으로 교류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남는 인연은 대부분 가을과 겨울의 인연입니다. 많지는 않지만 깊고 따뜻합니다. 말이 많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고 자주 만나지 않아도 변함없는 그런 관계들이죠. 관계가 줄어드는 건 비워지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것만 남는 과정입니다. 옷장을 정리할 때도 입지 않는 옷을 버리고 정말 좋아하는 옷만 남기잖아요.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미 없는 관계를 정리하고 진짜 소중한 사람들만 곁에 두는 거예요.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진다고 해서 외롭기만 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나 자신과 깊이 만날 수 있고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평생 누군가와 함께하느라 정작 나를 돌아볼 시간이 없었는데 이제야 비로소 나를 알아가는 시간을 갖게 되는 거죠. 필요한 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진심 어린 한 사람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는 열 명보다 한 달에 한 번 만나도 마음이 편한 한 명이 더 소중합니다. 마지막으로 무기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인생을 오래 걸어온 사람일수록 마음이 한 번씩 깊이 지칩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일어나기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의욕이 사라지는 날들이 찾아옵니다. 예전에는 좋아하던 일도 이제는 귀찮게만 느껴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고 그저 하루를 그냥 흘려보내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스스로를 자책합니다.
왜 나는 이렇게 무기력할까? 게으른 거 아닐까? 나이 들면 다 이런 건가? 그러면서 더 무기력해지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마음은 오르내리는 것이 자연이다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이 늘 똑같이 좋을 수는 없습니다. 파도처럼 올라갔다 내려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무기력은 이상한 것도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잠시 쉬어가라는 신호입니다. 평생 열심히 달려왔으니 이제 몸과 마음이 좀 쉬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쉬는 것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뭔가 계속 해야 하고 생산적이어야 하고 의미 있는 일을 해야 한다고 배워왔으니까요. 무기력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는 큰 결심을 하려고 합니다. 내일부터 운동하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자. 친구들을 다시 만나자. 이렇게 거창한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마음은 그런 방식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부담스러워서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마음은 아주 작은 실천에서 다시 살아납니다. 창문을 열어 바람을 한번 쐬는 것, 따뜻한 차를 한 모금 마시는 것, 잠시 밖에 나가 햇볕을 쬐는 것, 좋아하는 음악을 한 곡 듣는 것, 조용히 호흡을 느끼는 것. 이런 사소한 움직임에서 마음은 천천히 다시 깨어납니다. 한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몇 달 동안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고요. 그냥 하루 종일 티비만 봤어요. 그러다 어느 날 베란다에 화분 하나를 놨어요. 물만 주면 되는 작은 화분이었죠. 그 화분에 매일 물 주는 게 일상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조금씩 다른 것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작은 실천 하나가 마음을 다시 움직이게 만든 겁니다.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아주 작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은 창문을 여는 것, 내일은 잠깐 산책하는 것, 모레는 좋아하는 음식을 해먹는 것. 이렇게 조금씩 천천히요. 무기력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마음은 쉬어야 할 때가 있고 그 쉼 속에서 다시 일어설 힘을 모읍니다. 억지로 일어나려 하지 말고 그냥 잠시 쉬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어느 조용한 아침, 그 힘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을 다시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여덟 가지 마음의 이야기들, 불안, 가족에 대한 서운함, 외로움, 건강에 대한 걱정, 후회, 돈과 노후에 대한 불안, 인간관계의 변화, 그리고 무기력, 이 모든 감정들은 삶이 깊어졌기 때문에 찾아온 것들입니다. 젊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감정들이에요. 그때는 바빠서 정신없어서 생각할 겨를이 없어서 몰랐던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삶이 깊어지고 마음이 섬세해지면서 이런 감정들을 느끼게 된 거예요. 이건 약해져서가 아니라 성숙해져서입니다. 부처님은 마음을 바로 보면 괴로움은 사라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억누르지 말고 없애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마음은 스스로 고요함을 찾습니다. 불안이 올라오면 아, 지금 불안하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외로움이 밀려오면 아, 지금 외롭구나 하고 인정하고, 후회가 떠오르면 아, 그때 일이 아직도 마음에 남아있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순간 신기하게도 마음은 조용해집니다. 파도처럼 밀려왔던 감정들이 저절로 빠져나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감정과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지켜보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많은 어려움을 견디고 여기까지 걸어온 분들입니다. 힘든 시절도 견뎌냈고 아픈 순간도 이겨냈고 외로운 밤도 혼자 버텨냈습니다. 그 자체로 여러분은 깊은 지혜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삶이 가르쳐준 지혜, 세월이 선물해준 힘, 그것들이 여러분 안에 이미 있습니다. 앞으로의 삶도 그 지혜가 지켜줄 것입니다. 불안이 찾아와도 견딜 수 있고 외로움이 밀려와도 견딜 수 있으며 힘든 순간이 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미 그렇게 살아왔으니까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했다면, 스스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더 따뜻해졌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의 의미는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불안, 외로움, 후회, 걱정들은 모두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잘못된 것도 부끄러운 것도 아닙니다. 그저 살아있다는 증거일 뿐입니다. 마음이 뛰고 있고 느끼고 있고 살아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 마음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부드럽게 안아주세요. 괜찮아. 네가 불안해하는 것도 이해해. 괜찮아. 외로워하는 것도 당연해. 괜찮아. 후회하는 것도 자연스러운 거야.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마음으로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불안해하며 외로워하며 걱정하며 그래도 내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동행자들입니다. 남은 날들이 더 고요하고 더 따뜻하게 흐르기를 바랍니다. 크고 화려한 행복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 오래된 친구의 안부 전화, 이런 작은 순간들이 쌓여서 행복이 됩니다. 오늘도 마음을 돌보기 위해 이곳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찾아온 것 자체가 스스로를 돌보려는 노력이고 그 노력은 정말 소중한 것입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 그게 바로 치유의 시작입니다. 조용한 위로가 필요할 때, 마음이 흔들릴 때, 혼자 있기 힘들 때 언제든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세요. 이곳은 여러분의 마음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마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모레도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조금씩 더 편안해지기를 바랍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괜찮습니다. 지금 이대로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